안녕하세요. 간판 타짜입니다. 아, 오늘 고무스카시 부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본드를 기가 차게 바르십니다.
네, 좀 밥을 발라봤습니다.
<laughs>
자, 이게 먼저 발라놓은 그 알루미늄 핀입니다. 아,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굳었기 때문에 바로 부착해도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시작 부분인데, 시작 부분을 잘 맞춰야지. 그렇지 않으면 저쪽에서 끄트머리 안 맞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제일 중요한 관건입니다. 이 시작 지점, 이 시작 지점을 잘 맞아야 끝이 잘 맞습니다. 자, 잘 맞죠?
아주 딱 맞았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발로 밟습니다.
안 찌그러지네요.
네, 안 찌그러지죠.
콕 밟으면 콕 들어갈 텐데 면으로 밟아서 그러는구나. 그죠?
네. 자, 됐습니다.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간판 타짜였습니다.
끝.